어디? 아, 깝다, 씨발. 야, 이 고양이 새끼야. 왜 이렇게 못 때리는 거야? 어? 하여튼 간에 이 씨발 연가시 같은 새끼는 하는 게 없어, 그냥. 어? 그냥 연가시요. 아, 미포 봐봐. 존나 아파. 그냥 이마 날려내도 뒤질 것 같아. 오케이, 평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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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, 평타. 평타 날리라고, 이 고양이 새끼야. 아, 나 진짜 답답하네. 오케이! 아, 씨발, 이거 쿠키 먹을걸, 씨발. 아, 근데 이 새끼 뭐하냐? 뭐해! 아, 이것도 뭐야. 아, 나 진짜 환장하겠네, 씨발. 아, 나 진짜 그만 와, 제발! 우리 정글은 뭐해? 우리 정글은 뭐해? 야, 너 뭐하냐? 아, 나 진짜 씨발. 우리 정글은 왜 항상 갱을 안 와주는 거야, 진짜.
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.
너무 억울해, 그냥. 아니, 이거 2대3인데 어떻게 봇을 이기겠냐고. 미치고 환장게임. 아, 나 진짜 환장하겠네, 진짜, 씨발. 아, 나 짜증난다, 진짜, 씨. 아, 나 진짜 그냥 변태 새끼들한테 둘러싸인 기분이야, 씨발, 그냥. 어? 카이사짱 어디 가냐는, 이 지랄 존나 떨면서 와. 유미! 뭐냐고! 홀리 씨, 혼자서 더블 킬을 내다니.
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.
유미짱 너무 좋아! Oh shit! 아, 나 환장하겠다, 진짜, 씨발. 어, 씨발! 아, 씨발. 오케이, 구워! 아니, 그거를! 아, 뭐해, 이 고양이 새끼야! 오, 나쁘지 않네.
기억이 떠올라. 내 고향 기억이.
응, 뒤져.
와, 개꿀이다 씨발. 너무 맛있어. 오! 야, 이거 잡아. 야, 이거 죽이자. 야, 이거 죽이자. 야, 타봐, 타봐. 어? 아, 씨발 가붕이 새끼 존나 할 줄 아는 게 뱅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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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글. 아! 어, Q 맞췄어. <laughs> 너무 좋았어. 어? 야, 저 뭐하냐? 아니, 그걸 못 맞춰! 와, 나 진짜 살려줘, 진짜. 아, 나 진짜 이 고양이 새끼 진짜 귀를 뜯어내고 싶다, 진짜로. 와, 씨발, 오늘 동물 학대문 간다. 와, 어떻게 Q를 못 맞추냐. 개새끼. 니가 왜 처먹어, 이 고양이 새끼야. 아, 나 진짜 이 기생충 새끼. 저리 꺼져, 내 몸에서 나가! 아, 진짜 꼴 보기 싫다, 진짜. 개새끼야. 뭐하냐, 이 개새끼는? 어디를 보고 있어, 그냥? 어? 이 새끼 그냥 자기 캐릭터 찾고 있어, 그냥. 대인 족밥 새끼. 대인아, 너 좀 못한다? 난 달콤해. 아, 좀 잘하나? 잘 치나? 어? 잘 치냐고. <laughs> 도망가는 거 보고서, 씨. 농락해버리기, 농락해버리기, W, 빠서, 뻗어, 부르르 깍깍, 부르르 깍깍.